안녕하세요. 백현말하기 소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 미니사장님께서 주신 토핑믹스를 소개해볼 건데요. 토핑믹스 이렇게 있어요. 진짜 푸짐하게 주신 거 이거 소개해볼게요. 우르르샷. 이게 전체 샷이에요. 와, 대박 많다. 진짜 많아. 옆으로 한 곳으로 좀 빼갈게요. 대박, 이게 지금. 됐다. 이제 한번 소개해볼게요. 먼저 이게 제일 눈에 띄는데요. 이게 뭐지? 지우개 같은 거 살짝 밤 같기도 해요. 이런 지우개 모형 이런 거랑 이거는 애호박 토핑 귀엽네요, 되게. 이거랑 이건 고구마 같고요. 이것들은 수박 같아요. 이거랑 이거는 체코 쿠키 토핑 같고요. 이건 삼겹살 토핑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삼겹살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지우개 같아요. 제가 볼 때 지우개 이렇게 있고 이거는 뭔진 모르겠어요. 그냥 이런 거 같아요. 살짝 젤리 같기도 하고 이거요. 이거랑요. 이거는 얼음 토핑 같고요. 이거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파이 같게 생겼고 뭐 이런 파이 같아요. 이거랑 이건 롤케이크 토핑 같고요. 이것들은 바나나 토핑 같아요. 이거는 그냥 바나나 말린 것 같아요. 고구마 같은 거. 이거는 바나나 토핑이고요. 진짜 귀여워요. 이거는 키위고요. 이건 라임 토핑 같아요. 손이 잘 나왔네요. 이렇게 있고 이것들은 다 초콜릿 같은데 이건 다진 초콜릿, 이건 그냥 이런 일반 초콜릿, 이건 자른 초콜릿 같아요. 제가 볼 때. 이것들은 다 구슬 토핑 같아요. 이거는 알갱이 토핑 같고요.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토핑인데 무슨 토핑인지 모르겠어요. 그냥 네모난 거예요. 어쨌든 이런 거. 이거는 살짝 장미꽃 같기도 한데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런 거. 이건 계란 토핑, 이거는 계란 후라이, 이거는 계란 반 토핑. 이건 김밥 토핑 진짜 귀여워요. 이거랑 이런 것들. 사과 토핑.
이런 토핑, 초코롤 케이크 토핑, 이런 토핑이랑 나뭇잎 토핑, 이거는 살짝 오뎅 토핑 같아요. 이렇게 토핑 소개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까지 해서 토핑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